음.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우리 지금 하나님의 은혜, 은혜 찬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은혜 아니고 다른 거 그냥 하도록, 다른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백성 비, 기뻐하여라 찬송가 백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만백성 기뻐하여라 하늘의 평강 가져 마귀 권세 이기고 우리를 구했네. 내 구세주 탄생 하나님의 함께 기리세 성 오 기쁘다 좋은 소식 땅 위에 땅 위에 가, 갈아남았네. 네, 넘지 못할 산이 있거든 찬양하겠습니다. 넘지 못할 산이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넘지 못할 파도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음, 우리 가야 할 길은 멀고도 험하여 허덕이며 가야 하는 우리 인생인데 이럴 땐 우린 누굴 의지하나요? 주님밖에 없어요. 나는 그 길 갈 수 없지만 주님이 대신 가요. 이 절 넘지 못 참지 못할 분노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참지 못할 분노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우리 가야 할 길은 이 절 눈물의 골짜기 우리 예수 죽으세요. 하나님의 탄생 이럴 땐 우린 누굴 의지하나요? 현재 주님밖에 없어요. 나는 그 길 갈 수 없지만 주님이 대신 가요. 음, 지상명령 일 절만 하고 보겠습니다. 찬양입니다. 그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음, 너희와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랑 항상 곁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너희랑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네. 율, 율동, 율, 율동이래. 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어, 마가, 마가복음, 마가, 마가복음의 강해, 막강, 이거고, 막강이 뭐, 뭐냐면, 우리는 막강이 아니라 다른 거를 하니까, 사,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어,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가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그러나 나는 너희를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으라. 네! 오늘은 어디냐면 하나님의 또 전도를 받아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눈 감고 하는 거잖아요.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축도도 기도입니다. 축도처럼 기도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몸이 다시 튼튼해질 수 있고 예수 믿어야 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건데 지금은 몇 시냐? 사십 분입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진짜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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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믿어야 합니다. 예수 그렇게 살아가리 찬양하겠습니다. 아니, 지상명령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음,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랑 항상 곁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음, 찬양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곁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음. 너랑 나랑 기도하는 게 아니라 혼자 기도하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미안한데 설교 이렇게 했습니다. 설교를 두 번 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 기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